25년이요? 어렵습니다. 어떤 분들도 우리가 볼 때 어려운 해입니다. 그러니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시작점들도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고, 새로운 일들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지시는 분들도 많고, 몸수를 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 근데 총운으로 둘러봤을 때 띠를 찝기보다는 올해는 조금 다사다난한 해보다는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좋은 분들은 확 좋아지시거나 나쁜 분들은 확 나빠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건강이랑 금전운, 문서운을 가진 요 두 가지를 보자면 좋은 거와 나쁜 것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이다. 근데 대부분 내가 볼 때는 을사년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신년 운세 볼 때 아무래도 상담하시는 선생님들마다 다 틀리는 말씀을 하시겠지만 오셔서 월 너무 멀리 보시지 마시고 을사년 올해 한 해만 우리가 월수 조심해야 되는 월, 그리고 일수 알 수 있으면 더 좋고, 또 언제쯤 시작하면 좋은 건지 그런 것들을 조금 짚어서 상담 받아보시고 올해 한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